예, 안녕하세요. 금일 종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바로 슈프리마라는 종목이고요. 이 회사를 간단히 보게 되면은 바이오 인식 알고리즘과 머툴, 그리고 각종 솔루션 제품과 바이오 인식 단말기, 그리고 소프트웨어 등 다양한 응용 시스템 등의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을 하는 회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예, 보편적으로 지문 인식 솔루션 업체로 잘 알려진 종목이고요. 이 종목을 얘기할 때는 생체 인식 산업의 현황과 성장 전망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이 시장의 자생적 성장 외에도 미중 무역 분쟁에 따른 반사이익이나 스마트폰 지문 인식에서 언더 디스플레이 방식의 본격화와 주 52시간 근무제 확대 시행 등이 성장에 큰 기여를 했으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술 기반 업체이고요. 기술력이 곧 진입 장벽인 산업이다 보니까 이 부분은 충분히 장점이 될 거고요. 컨센서스가 다소 높아 보이는 점은 부담이긴 한데 현재 부진한 스마트폰 시장 전망이 충분히 반영되어 있는지 조금 생각해 보아야 되는 부분까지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미중 무역 분쟁 수혜는 기대가 되고 있고요. 북미 시장의 보안 매출 확대와 해외 매출 확대가 기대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장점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슈프리마 홈페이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오자마자 첨단 기업이라는 게 느낌이 들죠. 52시간 근무제에 대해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예, 밑으로 일단은 내려오게 되면은 보안을 넘어 신뢰를 제공하는 제품을 만나보세요 하고 중앙 집중형 솔루션과 분산형 솔루션 주력 제품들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위쪽을 좀 보게 되면은 솔루션을 봐보겠습니다. 산업 분야에 건설, 데이터 센터, 의료, 상업, 기반 시설, 제조가 확인되고요. 적용 분야는 출입 통제, 근태관리, 모바일 사원증, 얼굴 인식, 모바일 인증 솔루션, 개인정보 보호가 있다라고 간단히 볼 수 있겠네요. 에서는 이쯤 보도록 하고요. 슈프리마는 일단 코스닥 종목이고요. 시가총액은 1912억 원, 총액 순위는 288위로 확인되고요. 주주를 좀 확인하게 되면은 이재원 외 5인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제 표를 보면서 좀 얘기를 좀 드릴게요. EMEA 시장 내에 바이오 인식 기업 점유율을 좀 확인하게 되면 슈프리마가 높은 점유율을 올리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미국 시장 내에 바이오 인식 기업 점유율을 좀 확인하게 되면은 슈프리마의 점유율은 7%가량으로 나쁘지 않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중요한 거는 전 세계에서 가장 작은 지문 인식 센서를 지원할 수 있는 지문 인식 알고리즘을 개발했고 작년 하반기부터 양산을 시작했다는 점인데요. 특징이라고 하면은 중저가 스마트폰용 초소형 센서를 지원할 수가 있어가지고 점유율을 늘리는 데 도움이 줄 수 있고요. 프리미엄 스마트폰 또한 지문인식 기술과 진입과 선점 같은 것도 모두 좋습니다. 일단 무엇보다도 국내 기업뿐만 아니라 중국의 해외 고객사들의 다변화를 시도하고 있어가지고 지문인식 센서 침투율이 향상되는 시점에서는 동사의 매출은 상당히 뛰어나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좀 마무리를 좀 진행할게요. 슈프리마 이고, 첫 번째로 기억하실 포인트는 바이오 인식 솔루션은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지문 인식 알고리즘과 아파트 현관이랑 자판기 등 단말기에 사용되는 지문 인식 모듈로 애플리케이션에서 활용 방안이 상당히 무궁무진하다 로 보시면 되고, 두 번째, 바이오 인식 시스템은 미중 무역 분쟁과 52시간 근무의 최대 수혜를 볼 수 있다. 최대 수혜. 그리고 18년도 7월부터 52시간 제도가 도입이 되었는데요. 본인의 근무를 확인하는 형태로 변화를 되다 보니까 바이오 인식 제품에 대한 수요가 일단 확대가 되었고 시장 또한 확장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바이오 인식 솔루션. 기대치가 높은 지문 인식 알고리즘이라고 보는데요. 네, 지문 인식 센서 모듈 판매량은 18년도 최소 900만 대, 19년도 1억 5천만 대 정도, 억대 정도, 그리고 20년까지 가게 되면은 2억 억대까지 기록할 것으로 보여 고성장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장 확대되는 구간에서 슈프리마의 지문인식 알고리즘의 매출 성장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고, 장기적 관점 또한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슈프리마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하단에 링크를 타고 진행하셔서 물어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